언제까지나 절대 자각할 수 없고 항상 미약한.
쟤네가 나올 줄 몰랐어. 아, 이런 그 디스트로이드가 있는 청바지를 입고 오는 비슷해 보고 싶어가지고 가져왔고 오늘 하나 깡으로 바지를 또 하나 챙겨온 게 기본 그 약간 애들 옷장에 있는 막 고구마
버려.
굉장히 그 좋은
유통기한은 8월 4일.
제가 최근에 좀 꺼내놓은 거예요.
Good.
방송이나 이런.
먹다 남은 냉삼. 와, 킹받. 두 개씩 붙어있어. 아, 킹받. 세 개씩 붙어있어. 야호. 아! 언제 있었던 거야? 들어갈 자리가 없다고. 아, 너무 덥다. 너무 더워. 오늘 몇 분을 삶아주는 거지?
와, 덥다. 에어컨 좀 틀지 자기야.
덥지? 에어컨 틀어줘.
우동 탱탱하게 해야 된디. 그게 핵심이다.
아니, 쳐줘. 인터넷 좀 쳐줘. 나 이거 고기 뒤집어야 돼.
볶음 우동 500ml에 약 1, 2분간 센 불에 끓이신 후 찬물에 살짝. 어.
센 불에 1, 2분?
응.
그렇게 조금? 라면이 3분, 4분 아니야?
아, 그러게.
뭔가?
하나만 넣나?
어, 두 개나?
아, 자기 안 하고? 자기 안 먹어?
아, 나는 지금 입맛이 없는데.
아, 그래? 그래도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. 조심하소, 조심하소. 아, 무섭다 오늘.
벌써 1, 2분이 됐는데 물은 안 끓었는데 끓는 기준 1, 2분인 거야? 난 진작에 젓가락으로 할 거야. 탱글탱글? 먹어볼까? 어? 탱글탱글한 거 같은데? 아, 그만. 근데 왜 이렇게 신맛이... 이게 몇 인분이지? 2인분? 오, 다 넣어. 다 넣어? 진짜로? 다 넣어?
뭐 있나?
파슬리. 고추, 씨.
남길 거면 많이 뿌리지 마리. 나쁘지 않아.
음.